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아침에 그 사람마다 이제 그 물을 마시게 되는 그 순간이 오잖아요. 하루 그 시작에서 그 첫 번째 물잔에 바로 그 돈복 터지는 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. 오늘 이때 그 우리가 꼭 그 동서남북 중에 그때 또 향하면 좋은 그 방위가 있다는 것이죠. 어떤 방위인지 또 왜 그러는지 간단히 그 살펴보겠습니다. 사람마다 그 일어나자마자 그 물을 드시는 분도 많이 있을 거고요. 또 어떤 분은 그 적어도 그 식후에는 꼭 드시게 될 테니까요. 적어도 이제 새벽 시간에서 또 아침 시간이 그 사이가 아마 해당이 될 겁니다. 이 첫 잔의 물에는 그 상징적으로 또 물리적으로 의미도 지니지만은 그 이점을 크게 그 지니게 된다고 합니다. 수면 후에 그 몸을 보충시키는 그 전원을 키는 행위가 되는 거고요. 우리가 그 눈만 떴다고 해서 그 인체의 그 오장육부의 그 기상을 의미하는 게 아니죠. 비로소 이렇게 그 물이 몸에 그 들어가 줄 때 그때 그 체액 수준의 그 보충이 되고요. 이때부터 그 인체의 하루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되는 셈이죠. 밤새 그 축적된 그 독소를 또 배출하거나 또 해독시키게 된다면 이건 그 몸의 부정성을 제거해주는 일이 되니까요. 마치 그 풍수 환경에서 우리가 다양하게 부정적인 에너지를 또 제거해주는 그런 일과 같다는 것이죠. 현관의 그 돈복을 또 미끌미끌 그 유입시켜줄 환경을 우리가 만든 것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. 무조건 우리가 이 첫 잔을 손에 들고 향하면 좋은 그 방위는 바로 동쪽입니다. 해 뜨는 동쪽, 목기운이 떠오르는 동쪽, 성공과 진취적인 번영의 그 태동 공간으로 볼 수 있는 그 동쪽을 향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고대 그 인류 문명사에 그 전해지는 그 인도의 의술인 아유르베다라고 하는 게 있다고 합니다. 여기에 따르면 아침에 그 동쪽을 향해 그 마시는 그 첫 잔의 물은 신체의 그 에너지 흐름의 조화와 또 균형 또 활력을 크게 그 증진시킨다고 합니다. 이때 그 몸이 향하는 그 동쪽과의 또 연결성이 강화가 된다면 그때는 그 자연의 그 무궁한 그 에너지에 또 빨대를 연결하는 것과 같다는 것이 되고요. 이때 그 돈복의 유입도 또 건강한 그 삶의 원기 유입도 또 영적인 그 집중력의 그 향상도 크게 그 왕성해진다고 합니다. 무조건 우리는 또 이런 습관은 우리 것으로 또 만들어 놓고 또 생각해 볼 일이죠.